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우리 인생이 신분 자체가 바뀌어버렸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던 우리 인간이 창세기 삼 장의 사단의 출현으로 말미암아 그 사단의 메시지를 듣고 불신앙하여 하나님 떠나게 된 거지요. 그래서 흑암에 장악된 인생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우리 인생이 거기서 벗어난 거예요. 죄에서 벗어나고, 그치요? 흑암에서 벗어나고 하나님 만나는 축복을 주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거하게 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 삶 속에 아직도 바뀌지 않은 그런 부분들이 많지요. 그러니까 이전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내 개인의 영적 문제, 가문의 문제, 시대의 문제, 거기에 그대로 묶여가지고 살아가요. 그 시대에 묶여, 그 문제에 묶인 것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내가 주인 된 거예요. 누가 뭐라 해도 내 생각, 내 기준, 내 거 여기에 탁 각인돼 있다 보니까, 우리 거 여기에 탁 각인돼 있다 보니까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주신 축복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인 된 게 뭔지를 알고 있다는 자체가 축복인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다, 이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아, 그래, 내 인생에, 내 삶과 내 현장에 오래된 내 인생의 문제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났구나. 그렇죠? 그 인생의 답을 거기서 딱 내려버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 삶에는요, 영원한 하나님 축복이 나타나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놀라운 축복이 함께한 줄 믿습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에 지금 나타나기 시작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렇지요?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우리 삶에는 계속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뭐냐? 다른 싸움이 아니에요. 자꾸 세상과 싸움이 아니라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능력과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그치요? 창세기 삼 장의 흑암의 그 공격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넘어서 버려야 돼요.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음의 증인되는 거지요. 그 삶을 우리 모든 성도가 오늘도 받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복음 안에 있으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자체가 축복이고 응답인 거잖아요. 문제 사건 앞에 내 개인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우리 가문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이 시대 문제가 무엇인지 안다는 자체가 축복이라니까요. 그 문제가 정확히 딱 보여줘야 왜 그리스도인지, 왜 그리스도는 안 되는지, 왜 오직 그리스도인지 그게 우리 속에 확 다가오고 그게 언약으로 딱 붙잡아져요. 어, 왜 예수 그리스도야? 왜 그리스도야? 이렇게 자꾸 말한다니까요. 그리스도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삶엔 그 축복이 당연하게 필연적으로 절대적으로 붙잡아진 줄 믿습니다. 그 능력으로 승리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무능, 질병, 연약함, 그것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뒤바꾸라는 거예요. 지금도 살아서 부활하여 역사하시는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진짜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 주신 빛의 경지를 회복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길 원하시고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찾아 누리시라니까. 그렇죠? 찾아 누리세요. 그러니까 이전에 내 삶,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연약함과 무능함으로 열심히 살지 말고 바뀐 나의 삶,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나의 삶, 예수가 주인 된 나의 삶, 그 부분으로 믿음으로 도전해 가시라니까요. 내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일 앞에 낙심할 것도 없어요. 아, 당연한 거구나. 내가 하나님 모르고 살아온 결과고 이게 우리 가문과 시대의 흔적이 무, 이게 문제구나. 당연한 거구나. 그래서 나에게 그리스도 주신 거구나. 그래서 그리스도 붙잡고 도전하셔야 된다니까. 가난한 것도 도전하시고 내 인생의 무능도 도전하시고 내 속에 찾아오는 질병도 도전하시고 내 삶의 연약함도 도전하시라니까. 저는 감사한 것 같아요. 요즘에. 아, 이때까지 보니까 내 삶의 주인이 나였구나라는 것도 알게 됐고, 야, 이거 내 몸의 주인도 나였구나. 그래서 내가 함부로 내, 내 몸을 함부로 굴렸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도 제 몸도 관리하기 시작했어요. 왜요? 내 몸의 주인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건강하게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물론 우리가 살다 보면 질병도 찾아오고 어려움도 찾아와요. 그치요? 하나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건강하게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가야 돼요. 건강하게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제주와 이삼칠 살리는 그 응답소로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우리 모든 성도는요, 진짜 그리스도가 주인된 참된 삶을 회복하고 누리시 바랍니다. 왜요? 우리의 미래의 모든 삶도 하나님이 이미 책임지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 염려에 붙잡히지 말고 언약 정확히 딱 붙잡고 믿음에 고백하며 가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원하시는 제주와 이삼칠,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하나님 이 현장에 다민족, 그 다음에 우상도신 현장, 후대 살리는 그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그 축복의 주역이 되기 바랍니다. 그럼 늘 질문해 봐야 돼요. 그럼 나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진짜 제주와 이삼칠 살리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뜻이고 계획인데 하나님 나는 뭘 하기 원하십니까?
주님께서 원하는 게 뭡니까? 이게 진짜 기도거든요. 이게 진짜 기도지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까요? 나 너 어떻게 살까요? 그거는 육신적인 기도고요. 내 삶에 하나님 가장 원하시는 그 언약을 찾아서 우리가 정확한 말씀을 잡고 믿음의 응답을 회복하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영원한 축복이 있으니까요. 그게 우리 삶 속에 망대로 세워져 있다면 흔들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복음으로, 능력으로 언약 붙잡고 회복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피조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하나님 자녀, 그 새로운 축복을 누리는 빛의 자녀로 오늘도 당당히 승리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 과거에 사로잡히지 말라니까. 과거의 나가 아니에요. 과거의 나는 빨리 복음으로 재해석해야 돼요. 과거 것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것이 발판되도록 언약 붙잡고 도전해야 된다니까. 근데 그게 상처로 묶여 있으면요, 평생 가요. 그게 사단의 통로가 된다니까. 작든 크든 복음으로 재해석하기 바랍니다. 그래야 오늘의 승리예요. 그래야 내 미래에 중요한 응답과 답이 돼버려요. 그게 여러분에게 응답이 되고 답이 되면 진짜 보는 사람과 만나는 사람에게 여러분 복음 전할 수 있어요. 그치요? 제가 필리핀 가보니까 내 문제나 필리핀 사람 문제나 똑같더라고요. 그들도 사람 때문에 갈등하고, 그들 때문에 경제도 문제 갈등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 똑같아요. 문제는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리핀 가든 어, 어느 나라 가든 복음 전하면 그들이 듣는 거예요. 어디 가든 십자가 복음 메시지 하면 그들이 듣는 거예요. 왜? 똑같은 문제니까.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나만 특별하다, 문제가 특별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우리 집만 특별해? 나만 특별해? 물론 특별한 문제를 줄 수도 있어요. 그건 특별한 계획이 있는 거지요. 그러나 세상의 현장에 가보면 내 문제나 그 시대 문제나 그 나라 문제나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능력 붙잡고 믿음의 고백하며 가야 돼요. 단 그 지역을 장악한 흑암을 제대로 보고 공격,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죠? 공격해야 돼요. 제주는 한라산 중심으로 시작해가지고 전 지역의 당 문화, 전 지역의 흑암 문화가 쫙 깔려 있어요. 네트워크로. 근데 여기 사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게. 뭐 그 옛날 건데 뭐. 아니라니까. 옛날 게 아니라 지금 역사하고 있어요. 사단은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옛날 거라고 착각하게 만들고 우리의 삶을 지배하고 있다니까요. 그럼 우리는 진짜 복음의 네트워크를 세워가지고요, 지역 현장마다 망대를 세워서 흑암 꺾어야 돼요. 그래서 왜 일천망대를 세웠냐? 다윗이 그 지역 지역의 네트워크처럼 복음으로 탁 세워놔야 흑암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은 돈 벌러 가지 말고 그 현장에 망대로 가시고 망대 세우는 주역으로 가세요. 그렇죠? 내가 사는 집에 아 나는 집구석에 있는 인간이다 그러지 말고요. 나는 여기 있지만 하나님 여기서 나를 망대로 세우셨다. 그 확신 가지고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기도하는 자체가 여러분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시작인 겁니다. 영원 전부터 계셔서 영원까지 계신 그 능력의 십자가 복음 붙잡고 십자가의 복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 과거에 묶여있는 상처 속에 계속 머물러 있지 말고요. 복음의 능력 붙잡고 나와서 오늘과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증인 되기 바랍니다. 이미 하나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이번 주 강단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의로 살도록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셨다니까. 내가 그렇게 살겠다 한 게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살도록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되게 하려 함이라. 저는 그게 감사한 것 같아요. 내가 그렇게 살아라 그랬으면 저는 그렇게 살 자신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하시겠다고 나를 축복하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했어요? 노선만 바로 잡으면 돼요. 방향만 바로 잡으면 된다니까. 내가 돈 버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내가 있는 모든 이유가 방향이 딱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지면 되는 거예요. 그 방향 맞춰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조금 더딜지라도 그 방향 맞춰서 흐름 따라가다 보면 그 성경의 응답의 흐름이 그대로 내게 오게 돼 있다니까요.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증거 아닙니까? 언약 붙잡은 자들의 증인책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의 능력으로 누리는 그 증거의 응답 아닙니까? 성경적 전도, 성경적 복음운동, 성경적 응답들이 내 삶 속에 와야 된다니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응답과 증거 말고요. 성경적 응답요. 그게 내게 와야 돼요. 성경적 응답이 뭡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셔가지고 하나님 원하시는 복음 운동 속에 이끌어가는 그 축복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일을 향해 가다 보면 문제도 만나고 사건도 만나고 일도 만나지만, 그렇죠? 그 문제 사건 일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가로막지 못한다니까요. 하나님은 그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에게 주셨고 그 축복을 누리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심령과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망대를 든든히 세우세요. 든든히 세우세요. 그리고 어떠한 흑암의 공격에도 이길 만큼 믿음으로 딱 언약 붙잡고요, 도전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따라 말씀의 언약 붙잡고 믿음의 길을 계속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여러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 축복의 응답 속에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럼 오늘도 우리는 뭘 기도하겠어요? 무엇을 누리며 살겠어요?
참 복음 하나만 딱 붙잡고 있으면 흔들리지. 복음 하나 붙잡고 있으면 모든 것에 응답과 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때그때 다가오는 문제는 복음으로 붙잡고 기도하고 넘어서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여정 속에 함께 하시니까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죠? 여러분은 새 사람 된 사람들이에요. 옛 사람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옛 사람을 버리고. 옛 사람 버리란 말은 뭐겠어요? 옛날 네가 주인 됐던 삼육십일의 삶을 버려라. 열두 가지 운명의 삶 속에 묶였던 내 인생에서 벗어난 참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려라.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주신 그 응답을 확인하며 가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복음 고백하고 복음 적용하고 복음 누리고 복음 증거하는 삶이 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시니까요. 정확한 말씀을 짜고 기도하면 반드시 그 응답하시는 거예요. 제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요, 이제 응답하신 걸 쭉 생각해 보니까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이. 그렇잖아요. 우리는 한 해 시작할 때 어떻게 또 한 해를 할까라고 우리가 고민하고 살았지만 하나님은 한 해의 응답을 허락하셨다니까요. 이제 십이월이에요. 오늘 이제 삼십 일이고 내일은 십이월 첫째 주, 십일월 일일이거든요. 그러면 교회력으로 보면 십이월 일일이 시작인 거예요. 시작이에요. 원래는. 그러면 한 해 동안 마무리하면서 그 응답을 확인해 본다면 어떤 응답이 있는가 확인해 보면 많잖아요. 저는 감사한 것 같아요. 여러분 삶의 근본을 회복하고 누리고 전하는 그런 한 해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한 해의 응답을 점검해 보라니까 쭉. 내가 도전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다면 도전하고, 내가 진짜 하나님이신 응답의 여정 속에 내가 한 해 동안 어떤 응답을 내게 주셨는지를 한번 적어보고 정리해 보라니까요. 그게 우리의 삶의 응답이니까요. 여러분 그 축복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 해 넘어가기 전에 이제 십이월 달 이제 마무리하는 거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나에게 어떤 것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고요. 내가 미처 도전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다시 도전하도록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게 축복인 거예요. 그치요? 그래야 내년에 우리가 어떤 응답을 가지고 갈지를 확인하면서 가지요. 본격적으로 진짜 현장의 병든 현장을 치유하기 위해서 우리는 도전할 겁니다. 그치요? 우상으로 가득하고 재앙에 만, 재앙 만나서 고통당하는 그 현장의 사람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 응답을 시작할 거라니까요. 치유의 시작. 하나님 그 시작을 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삼칠 다민족 현장을 놓고 기도를 시작할 겁니다. 본격적인 도전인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응답 받았잖아요. 저는 응답이라니까 그게요.
맞잖아요. 하나님 작은 현 교회인 것처럼 보이지만 진짜 전 세계를 향해서 하나님 복음 운동하도록 시작하게 하시잖아요. 다민족. 감사 연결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전 세계 현장의 문을 열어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의 문을 여시는 거예요. 그 우리의 응답 아닙니까? 또 후대, Remnant. 여러분 본격적으로 우리가 기도하게 해야 됩니다. 이삼칠 치유 서밋의 세 가지 뜰. 그래서 하나님 뭐라 했어요? 너와 함께 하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불신자, 여러분 주변의 불신자들이 똑바로 볼 거예요. 그 응답하심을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뭐 할 거냐? 우리 교회 잘 먹고 잘 살자가 아니에요. 그렇죠? 정말 열네 개 교회를 섬기고 돕고 제주에 있는 오백 개 교회를 돕는 교회가 돼야 돼요. 제가 현장을 보면서요. 아, 그래. 교회들이 살아나야 되는구나. 교회들이 힘을 얻어야 되는 거야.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교회가 문을 닫고 있고 교회들이 어려움 당한 교회들이 제주에 있다고. 그럼 우리 뭐 되겠어요? 깃발 들어야 되잖아요. 깃발을. 하나님 그 언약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성도는 언약 안에 일어나서요, 믿음으로 도전해 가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언약 붙잡고 그 사명 감당하는 거예요. 만약에 나에게 응답이 없다, 저는 그 기도하다 갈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 이 병든 우상의 땅을 치유하기 위해서 하나님 치유하는 응답을, 복음으로 치유하는 치유센터의 응답을 주십시오. 정말 이 다민족 현장에 많은 사람 와 있는 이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다민족 문화 현장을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그동안 보니까 제가 별 그런 관심이 없이 살아왔더라고. 근데 지금까지 보니까 결국 나, 우리 거 이것밖에 모르고 또 살아왔어요. 저도. 그렇게 살아왔더라니까. 우리 교회 이것밖에 또 모르고 살아왔어요, 제가. 야, 이거 틀 깨야 되겠구나. 틀 깨야 되겠구나. 나, 우리밖에, 우리 교회밖에 모르는 내 이 작은 생각을 빨리 버려야 되겠구나. 우리 여러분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처음부터 우린 작은 교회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작은, 진짜 믿음 도전해야 된다니까. 저 이천이십사 년도 그 도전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 응답의 여정 속에 하나님 주신 축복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딱 지금부터 이제 십이월 달 시작하기 전부터 딱 기도하시라니까. 하나님, 내가 그 응답의 주역으로 뭐 하며 살겠습니까? 하나님, 그 응답의 주역으로 내 삶을 인도해달라고.
하나님 그 일에 반드시 하나님 저와 우리 교회를 쓰실 줄 믿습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천이십삼 년도 어떤 삶을 살았든 그 삶의 응답은 지나간 거지만 응답이 되고 발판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또 새 응답을 향해 인도받아가는 축복을 오늘도 받아 누려야 되겠지요. 여러분, 그 일에 주역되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 응답을 향해 가는 증인의 삶을 누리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 살아계신 응답을 확인하며 가는 증인의 여정을 걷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응답을 확인하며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하늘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그 응답을 향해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빛의 응답으로 역사하옵소서. 오늘도 가는 걸음 속에 흑암이 무너지고 재앙이 무너지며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오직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